6번에서요. 지금 부등호가 나왔고요. 그쵸? 그 다음에 루트식이 나왔었는데 선생님 기억하셔야 되죠. 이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나오면 뭐다? 바로 무슨 문제다? 완전 제곱식 문제다. 이해되십니까?
아니요.
이렇게 기억이 안 나요?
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루트가 나왔어. 이 루트 문제 나오죠. 그쵸? 루트 문제 완전 제곱식으로서 루트 a의 제곱이 될 것이고요.
아,
완전 제곱식에서 꼴이 어떻게 되냐? 얘가 뭘로? 절대값 a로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a의 뭐가 얘가 a의 부호를 정해줘요. 그쵸? 그럼 이 부호를 정해주면요. 그러면은 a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a로 나오고요. 그쵸? A가 양수일 때는 a로 나온다. 이걸 이용해서 풀었었죠. 기억이 나십니까?
네.
그래서 이걸 먼저 알고 들어가면요. 엄청 쉽습니다. 그래서 뭐다? 완전 제곱식 문제다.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될 거예요. 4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은요. 2, 2, 1, 1 해주면 4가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2x 플러스 1의 제곱이 된다. 이해되십니까? 그럼 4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요. 마이너스 주의하시고요. 1, 1, 2분의 1, 2분의 1이다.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게 되십니까?
네.
그러면요. 문제를 이런 식으로 지금 제곱꼴이 된다. 그러면 얘는요. 어차피 제곱이니까 절대값 a로 나온다. 제곱이니까 이 문제는 그래서 어떻게 나온다? 얘를 갖고 가겠습니다. 밑으로 좀 갖고 갈게요. 그래서 기억 잘 하셔야 됩니다. 기억이 아니라 문제 힌트가 이렇게 나온 거야. 이 문제 유형은 이렇게 푼다. 알아두시면은 절대 기억 안 날 리가 없죠. 완전 제곱식이란 걸 알고 가기 때문에 실수할 일도 없습니다. 앞에 것부터 해주면 루트 2x 플러스 1의 제곱이고요. 그쵸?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그쵸? 그 다음에 보시죠. 그 다음 뭐 한다? 절대값으로 바꿔준다. 루트가 풀리는데요. 얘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쵸? 그래서 절대값으로 이렇게 써주십시오. 마이너스 됐습니까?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죠? 바로 이제 부호 정리를 해주시는 겁니다. 부호 정리. 그래서 얘가 부호 정리를 해주면요. 마이너스가 붙지 플러스로 나오시지 정해지니까요. 그쵸? 그러면 이거 부호 정리를 어떻게 하냐? 바로 어디에서 갖고 온다고요? 얘를 갖고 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X는요.
써놓을게요. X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요. 2분의 1보다 크다. 그래서 이 안에서 적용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가운데 있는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x 얼마 넣어주시면 되죠? 0 넣어주면 돼요. 0. 왜? 0이 이 사이에 있죠. 0을 넣으면은 나온다고요. 0을 넣어주십시오. 그러면 2x 플러스 1은요. 0 넣어주면 얼마가 나오죠? 1.
1이요.
그러면 얘는 양수. 양수면 어떻게 돼? 그대로. 0 넣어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입니다. 얘는 음수. 어떻게 한다고요? 마이너스 붙여서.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x 여기 있는 중간값이나 중간값이 좀 어려운 값이 나오면요. 계산하기 적당한 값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 사이에 있는 걸로요. 그쵸? 이해되십니까?
네.
근데 여기서는 0이라는 엄청 중요한 숫자가 나와버렸어요. 엄청 쉬운 숫자가 나왔기 때문에 0 대입시켜주면 되잖아요. 그쵸? 얘는 1이 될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양수, 음수. 그러면 이제 1값이 정답이 아니라 x값은 정해지지 않았으니까요. 그냥 이걸 이용해서 얘가 양수라는 것만 밝혀내는 겁니다. 양수라는 게 밝혀지면 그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얘가 지금 음수라는 거 있으니까 뭐한다? 붙여서 나오면 됩니다. 음수를, 마이너스를 붙여서, 음수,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옵니다. 마이너스 붙여 나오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네.
그러면 계산해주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 없어지고요. 얘는 2분의 5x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문제 또 뭐죠? 간단히 하십시오. 그러면 정답이 이렇게 나와버렸네요. 이해되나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네, 됐죠? 그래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부등호가 나왔고요. 루트식이 나오면요. 뭐다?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 되고요. 그 제곱에 루트가 씌워지면요. 절대값으로 나온다. 이때 뭐 한다? 부호를 정해야 됩니다. 이 부호를 정하는 힌트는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안일 때 어떻게 되냐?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붙여 나오고 양수일 때는 뭐 한다? 플러스 그대로 나오면 된다. 그래서 제곱값 구했고요. 뭐 우리 이제 인수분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2, 2 얘는 똑같으니까 2분의 1, 2분의 1, 1, 1 이렇게 되겠고요. 부호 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절대값 한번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주의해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쵸? 이제 얘 뭐한다? 양수냐 음수냐 판정을 해줘야 됩니다. 힌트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선 뭐 이거 기호를 잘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풀어서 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대입을 시킬 것입니다. 얼마? 알맞은 적당한 값. 여기서 x 가운데 값이 0이다. 엄청 중요한 수가 나와버렸죠. 대입시켜주면은요 1이 나와서 양수값이다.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양수 것이다. 그래서 뭐한다? 그대로 나와줍니다. 여기 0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1 나왔습니다. 음수값입니다. 뭐 한다고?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온다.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꿔주시고요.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정리해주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이해되십니까?